세계 최대 동영상 스트리밍 기업 넷플릭스가 주식 분할을 단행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30일 넷플릭스는 이사회가 보통주 10대 1 주식 분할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직원들이 회사의 주식 옵션 프로그램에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주가를 보다 접근 가능한 수준으로 조정하기 위한 조치라고 회사 측은 설명했습니다. 분할 기준일은 오는 11월 10일 장 마감 시점입니다. 해당 날짜에 주주 명부에 이름이 등재된 모든 주주는 11월 14일 장 마감 후 보유 주식 한 주당 9주의 추가 주식을 받게 됩니다. 이후 분할된 가격의 주식 거래는 11월 17일 개장과 함께 시작됩니다. 현재 넷플릭스 주가는 지난 3년 동안 가파르게 상승해 한 주당 1,000달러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30일 뉴욕 증시에서 넷플릭스 주가는 전날보다 1.04% 하락한 1,089달러에 마감했지만 주식 분할 소식이 전해진 뒤 시간외 거래에서 3% 이상 상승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약 22% 오른 셈입니다. 주식 분할은 기업의 시가총액에는 변화를 주지 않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진입장벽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처럼 주당 가격이 높은 종목일수록 분할 이후 거래 유동성이 개선되고 투자 접근성이 확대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넷플릭스의 이번 결정은 고공행진 중인 주가와 함께 직원 참여 확대와 주주 기반 다변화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전략적인 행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